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최석 팀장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어, 불과 일주일 전에 저희한테 첫 차를 중고차로 사가신 고객님께서 어, 불과 이틀 후에 안타깝게도 접촉사고가 발생해서 이렇게 차량이 정말 마음이 아프지만은 이렇게 손상이 생겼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저희한테 고객님께서 어, 일단 보험 처리를 하지 않으시고 개인 사비로 수리를 하시고 싶다 하셔갖고 저희가 어, 알고 있는 제휴업체를 통해서 지금 수리를 보낼 예정인데요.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 사고 후에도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이렇게 저희 제휴업체에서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완벽한 퀄리티를 자랑하는 그런 업체에서 어, 깔끔하게 수리를 받을 수 있다는 거 일단 말씀드리는 바이고요. 어, 이 차 일단 바로 수리하는 곳으로 보내고 이따 어떻게 깔끔하게 변하게 됐는지 한번 영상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차가 어, 다 고쳐진 상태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쪽 앞 범퍼 부위가 아까 굉장히 심하게 손상이 되어 있었는데 저희가 제휴업체에다가 판금 작업을 의뢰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어, 새 차처럼 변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한번 자세히 보여주시죠. 어, 수리가 와, 되어서 도착을 했고요. 이제 이 차는 다시 손님께 탁송으로 보낼 예정입니다. 어, 자, 부릉부릉 박경은티비 중고차, 저희 뭐 판매만 하고 나몰라라는 그런 업체 아닙니다. 정말 저희 잘못이 아닌 뭐 고객님의 실수로 이렇게 차가 파손되어도 저희한테 의뢰를 맡겨주시면 정말 저희 차처럼 뭐 보험 접수를 저희가 오늘 도와드린 건 아니지만은 애프터 서비스까지 확실하게 책임지고 해드리는 그런 업체니까요. 정말 한 번쯤 정말 믿고 와주셔서 공-, 중고차 저희에게 거래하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는 최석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